박서진 씨의 그때 상대적으로 조용히 넘어갔냐면은 그때 이미 일 심을 통해서 무혐의 판단을 받았다라는 게 박서진 씨의 주장이었고 사실이었습니다.
네. 음. 음.
근데 왜 이게 이어졌나? 광고주 측에서는 항소심을 제기한 겁니다. 어, 난 그거 받아들일 수 없고 항, 내 항소심이 진행 중이니까 기다려달라.
어. 인정을 안 했군요. 네.
그때 좀 더 뒤집힐 수 있겠다라는 뉘앙스를 풍겼겠죠.
어. 음.
실제로 일 심에서는 박서진 씨의 손을 들어줬지만 이 심에서 뒤바뀔 가능성도 충분히 있기 때문이죠.
네. 음.
사건이 발생됐을 땐 사람들이 정말 관심이 많아요.
음.
하지만 사건이 마무리될 때는 최소한 몇 년이 걸리는데 그 몇 년이 지날 땐 이미 관심 밖의 일이고 어떤 결과가 났는지 관심이 없어요.
맞아. 남는 건 이미지뿐이에요.
맞아요.
맞아요.
네. 박서진 씨 항소심 결론이 최근에 나와서 제가 오늘 전해드리게 된 거예요. 근데 여기에서도 일 심 때와 마찬가지로 박서진 씨는 잘못이 없다는 결론이 내려진 거죠.
아유, 참 다행이기도 하면서 참 안타깝기도 하고 그래서 박서진에게 남는 건 무엇인가 싶은 생각도 들고 하여튼 그러네요.
네.